오, 이렇게 큰 배를 타러 가네.
좌석 안내를 위해 승선권을 준비해 주시고 천천히 가운데로.
타고 올라가?
응. 올라가서 유리벽 뒤로. 유리벽 뒤로. 아하. 아하. 아. 와. 우리 몇 번이지?
좌석이 있어?
어, 좌석이 있어. 여기다. 제8 자리를 하니까 레클라이너가 다 돼 있네. 어?
여기 이렇게 노는 데도 있어.
그렇게 딱 가방 놓는 데도 있어?
응.
귀 멍멍하다. H 매점이 여기 있고. 뭐 안 먹어? 배 안 고파?
응.
왜?
과자 같은 거 먹어.
너무 너무 많아도 힘들고 적당히.
집 나가래 그럼.
이건 3등실.
내가 혼자서 아무 일도 못해.
조심해, 조심해. 아, 밥 먹어야 되지 않아, 자기?
괜찮은데?
울릉도 도착했네. 반갑다, 울릉도. 이 나이가 돼서야 울릉도를 오다니. 방이사 더 늦기 전에 안 온 게 다행이지. 야, 구름이 꼈네. 비 오네.
저게 식당이야. 저기서 먹자. 아, 여긴 안 된다.
먼저 팀이 왔다.
여긴 안 돼. 뭐 하나 있다 그랬어.
먼저 팀이 왔어.
이쪽만, 이쪽은 했네. 이쪽만 안 했네. 아침을 주긴 해지.
따라오게. 이게 2인분이야? 어째 좀 따개비가 들었나? 아, 어머나. 진짜 조그맣다. 먹어봐. 아이고, 한 개에 2,000원. 안녕하세요. 씨앗호떡인가?
두 개 해드릴까요?
네.
예.
또 먹고 싶은 사람이 나만 있겠네.
아, 세상에 좀 우리 아들 보여줘야지 찍어서. 애들은 좋아하더라고요, 이런 거.
응, 그러니까.
근데 못 와가지고 지금. <laughs>
아, 애들은
엄마 어디 가서 뭐 먹어 어쩌고 저쩌고 다 알려주니까.
찍어가 또 공유하고 막 그래 그런 걸 좋아하더라고요.
네. 네. 바삭바삭해.
찹쌀호떡 맛있어.
아, 찹쌀이구나. 맛있네요. 어쩐지.
저 의외로 애들이 고등학생들이 이거 많이 오거든. 할머니 신식 호떡
<laughs> 또 먹으러 가냐니까 비 오는데 어딜 가냐고 막 그러는데.
오시기를 잘했지.
네, 맛있네요. 비가 와서 녹두빈대떡에 비도 오고 봉래폭포는 안 가고 녹두빈대떡에
그래, 많이 먹어.
막걸리, 호박 막걸리를 한잔하고 있어요.
네?
들었네요.
홍합 들었어요.
예.
자연산 홍합이에요.
예, 자연산 홍합이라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. 아, 통으로 안 들고 잘랐네.
근데 그냥 밥이 아니고 볶았나 봐.
<laughs> 아니, 근데 안 잘랐나? 이렇게 조그만해요.
다 자연산이니까.
아유, 정말 정말 조그맣다. 진짜 조그맣다.
맛있어? 그러면 따개비는 따개비 생기고 이 밥에 따개비를 넣기 따개비 밥이고. 그래. 홍따.
침대방이 아니었어. 수건도 있고 뭐 드라이기까지는 있는데
야, 저기 보다도 못하다 이거.
냉. <laughs> 그러게.
어?
오래되긴 했네. 어머. 쌍. 코다리찜, 김치, 부침개 나물, 카레, 국. 에스컬레이터를 잘 만들어 놨어요.
자연적이야?
정말 자연 친화적이야. 아, 저기 멀리도 보이고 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또 여기 위에 올라가는 데가 있고.
유지 보수가. 이거는 음.
아유,
눈으로 열심히 봐.
먹어. 아유, 뭐 어쩜 이렇게 미역국을 맛있게 끓일까? 독도새우야. 독도새우. 오징어 빵.
들깨를 넣네.
얇은 거?